야, 진짜 동남아시아 같네.
근데 수영장도 느낌이.
발리다, 발리, 저기.
와, 차가워. 아니, 물 왜 이렇게 차가워? 지하 암반수로 되어 있어가지고 물이 한여름에도 이렇게 시원하대요.
그러면 진짜 더운 여름에 오면은 정말 시원하겠다.
네.
와.
야, 이제 성수기 더 다가오니까 그때는 엄청 시원할 텐데 엄청 차갑대요.
야, 이거 뭐 화보인데요, 화보?
무슨 월드 간 거 아니에요?
진짜 두 분이 잘 가신 것 같아. 너무 예쁘다.
이거 지금 채널 돌리신 분은 얘네 발리 갔다 왔나 봐 하실 것 같아요.
자, 이제 머리를 감아야지. 물 좀 묻히고. 자, 제가 이제 출산 후에 약간 머리가 조금 탈모가 조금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샴푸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두피까지 깨끗하게.
되게 줄기세포를 이용한 탈모 샴푸죠?
와.
어때요? 머리를 다 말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풍성한 느낌이 좀 있죠? 이렇게 탈모 샴푸를 사용을 하니까 머리 빠지는 것도 조금 줄어드는 것 같고, 일단 향이 너무 좋아요. 느껴지시나요? <laughs> 이제 씻고 나오니까 좀 개운하다.
너무 개운해요.
근데 아까 우리가 밖에서 햇볕을 좀 받아서 그런지 얼굴이 조금 열이 올라간 것 같지?
맞아요. 열감이 좀 있는 것 같고 건조해진 것 같기도 하고.
그치.
아까 그 아이템?
짜잔.
짜잔.
냄새 너무 좋다.
향이. 저는 이게 묵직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.
그니까. 너무 무겁지 않아서 한여름에도 그냥 가볍게 사용할 수 있고 촉촉하고 향은 또 좋고.
네. 너무 좋다, 향이.
마치 동남아 여행 온 것 같은 그 태국 황실의 로얄 패밀리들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스파에서 맡을 수 있는 향?
맞아요.
다리 한번 바르는데 이만큼 걸리잖아요.
진짜 길다.
한 번에 이게 아니야.
바디로션은 빨리 쓰시겠네요.
이게 나는 두꺼워서 빨리 쓰는데 여기는 길어서 빨리 쓰겠어.
네. 길어서 빨리 쓸 것 같아.
저기 남자들은 귀찮습니다.
한참 올려야 되고.
그냥 얼굴에 바르는 거 몸에 다 바릅니다. 그냥.
아, 안 돼요, 그러면.
그냥.
빨래비누로 세수하고 머리까지 다 감고 오셨어요?
아이, 진짜.
하긴 뭐 요즘에 가꾸는 남자들은 또 이게 세심하게 바르는데.
다 5단계로 발라요, 남자들도 요즘.
아.
자스민이랑 민트랑 그리고 붉은 쌀을 정제해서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냄새가 좋은 거야.
아, 어쩐지.
그리고 얘가 실제로 태국에 되게 고급스러운 백화점이랑 면세점에서도 살 수 있대.
와, 그럼 태국 면세점으로 가야겠네요.
한국에서도 살 수 있어. <laughs>